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단방신편, 증보 단방신편 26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단방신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즙 일합, 밀일시, 생변즙 소허, 수삼합, 화균 돈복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증보 단방 신편을 보면 이제 위에 봤던 이 표기는 이 표기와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우리가 보기에는 간으로 보여도 이제 강으로 생강 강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강즙 일합 밀 일시 생변즙 소허 수삼합 화균 돈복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강즙, 생강즙을 말합니다. 강즙 한옵, 이 꿀 한술, 이 부드럽게 이제 굴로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. 그래서 굴 한술, 생지황즙, 조금, 조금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조금, 물 셔호배 타 먹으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강즙 한옵, 굴 한술, 생지황즙, 이 조금 술 셔호배 타 먹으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이 단방 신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겸 복통 토사 얻은 축비음을 이본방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증보 단방 신편을 보면은 이 약겸 복통 토사 축비음 이의본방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만일 복통이 있고 토사하거든 촉비음을 의본방하야 먹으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만일 복통이 있고 토사하거든 촉비음을 이렇게 이 의본방하여서 먹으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만일 복통이 있고 토사하거든 촉비음을 의본방하여 먹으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단방 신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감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향유 3전, 외강 5전, 5분, 전온복하라. 이 상풍 두통에 가 강활 일전하고 현증에 이 방풍 8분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증보 단방 신편을 보면은 서감, 향유 3전, 외강 5전 5분, 전온복, 상풍, 두통, 가 강활 1전, 현증, 이 가방풍 이 8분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이제 가가 있는데 여기 위에는 이제 가가 없습니다. 그래서 비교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셔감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더위를 이제 느낀다는 이제 그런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셔감, 향유 서던 중, 이 구운 생강 닷돈 5분 중을 달여 덥게 먹으되 향풍하야 두통이 있거든 강활 한돈 중을 가입하고 강활 한돈 중을 더 넣고 어지러운 증 있거든, 어지러운 이제 증이 있거든 방풍 8분 중을 가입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셔감, 향유 서던 중 구운 생강 닷돈 5분 중을 달여 더웁게 먹으되 상풍하야 두통이 있거든 강활 한돈 중을 가입하고 어지러운 증 있거든 방풍 8분 중을 가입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이 단방신편을 보겠습니다. 중서불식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조엽 도치즙 일탕기하야 화수음지하라 구서역효라고 되어 있습니다. 증보단방신편을 보면은 중서불식 엽조 도치즙 일탕기 화수음지 구서역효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혀증으로 음식 못 먹는 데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더운증으로 이제 음식인데 이제 어무로 여기에서는 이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만 이제 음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혀증으로 음식 못 먹는 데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대초잎을 이 짓지죠. 이렇게 대초잎을 찌어서 짓지죠. 즙내어 한 탕기에 이제 물을 타 마시면 연구한 오래된 이 셔체도 이 낫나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오래된 이제 더위 먹는 그 증도 이렇게 낫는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 혀증으로 음식 못 먹는데 대초잎을 짓지저 즙내어 한 탕기에 물을 타 마시면 연구한 혀체도 낫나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